안녕하세요. 김형준입니다. 김형준 법무사입니다. 여기 저 아틀란타에서 살고 있습니다. 한국말로 하다가 최근에 이 하도 뭡니까 subscriber 구독자랑 필요해가지고 <laughs> 영문으로 바꿨었는데 한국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거 오늘 가르쳐 드리려고요. 이 유튜브에 있는 비디오를 어떤 비디오든지 한글로 볼 수가 있어요. 한글 자막으로. 그래서 그걸 좀 가르쳐 드리려고 한국말로 지금 비디오를 찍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정경님 잘 아시죠? 이미 타기하셨지만 제가 아주 존경하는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자, 여기 이제 제가 앉아서 할게요. 보시면 자, 이게 비디오가 되고 있는 중에도 달 수가 있어요.
여자는 참 신기한 존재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세팅, 여기 세팅에 가셔야 돼요.
겉으로는 다정하고 따뜻해 보여도 어떤 순간엔 전혀 다른 얼굴을 드러낸다.
세팅 가서 찍으면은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 중에 subtitle, CC가 그런 뜻이에요.
나는 평생 수천 명의 사람을 만나고 수만 명의 신뢰를 거느리며 깨달았다. 사람의 본성은 위기나 피곤할 때 단 한마디 말 속에서 드러난다.
closed caption 인가 뭐 그래가지고 그런데 여기 지금 현재 off가 돼 있어요. 이거는 원래 비디오 만든 사람이 집어넣은 거고, 근데 이걸 우리가 AI로 할 수가 있어요.
현장에서 70년을 살았다. 맨발로 시멘트 바닥을 밟고 비 맞으며 공사장을 돌고 손으로 흙을 만지며 배운 게 있다.
여기 보면 지금 여기 한국말로 돼 있는 건데 여기 삶의 지혜란 분이 만드신 걸 채널을 보면 삶의 지혜, 그죠?
사람을 믿는 건 쉽지만 끝까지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정말 드물다. 특히 겉으론 착한 척, 배려하는 척하지만 속으로 마음을 깎아내리는 사람.
근데 이거를 한국어 자막이 나오게 할 수가 있어요. 혹시 자막이 없을 때.
그 사람은 반드시 언젠가 당신의 뒤통수를 친다.
이게 바로 한국어 자막이 나오잖아요. 한국말뿐 아니라 전 세계 어떤 말도 다시 나오게 할 수가 있어요.
나는 늘 말했다. 공장엔 설계도가 있고 인생엔 사람의 마음이 설계도다.
그리고 자 보시면은 이걸 끄고서 끄지 않고 다시 다른 말로 바꿔볼게요.
그 마음이 탁하면 아무리 뼈딱해도 결국 관계는 무너진다.
자, 여기 보시면 Auto Translate 해가지고 영어로 바꿔보겠습니다.
오늘은 내가 평생의 경험으로 정리한 절대 가까이 하면 안 되는 마음이 탁한 여자 8가지 특징을 이야기해보려 한다.
여기가 다 외국어예요. 여기 있는 걸 아무거나 자기 마음대로 해서 볼 수가 있어요. 한 100가지가 넘는 것 같아요.
이건 단순히 여자 이야기가 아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영어, 오케이, English 나왔죠?
가정이든 회사든 인간관계든 사람을 잘못 보면 평생의 신뢰가 한순간에 무너진다.
그럼 English 하면은 이렇게 영어로 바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말이 영어로 바뀌어서 나오는 거예요.
내가 한강변 공사장을 지을 때 웃으며 악수하던 이가 뒤에서 계약서를 찢어버리는 걸 본 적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중국말로도 해볼게요. 자, 여기 보면
그날 이후 나는 사람 보는 눈이 사업의 절반이라는 걸 알았다.
CC 가셔가지고 Auto Translate 가가지고 그 다음에 Chinese.
오늘 영상은 그 눈을 기르는 법이다.
여기 보시면 If you are Chinese, okay?
마음이 탁한 사람을 구별할 줄 알면 진짜로 믿을 수 있는 사람을 붙잡을 수 있다.
<laughs> So let's see. 이거 보세요.
이건 사업보다 돈보다 더 값진 기술이다.
자, Chinese 하면은 바로 또 한자로 바뀌었잖아요. 한자는 이런 캡션 같은 거 읽기가 힘들어.
시청자 여러분, 오늘 내가 들려줄 이야기는 단 한 사람의 인생을 덜 상처받게 만들기 위한 이야기다.
한글이 제일 쉽다 그러더라고요. 한글이 이런 읽고 하는 게 금방금방 지나가니까 빠른데 한자는 하기 힘들어요.
끝까지 보면 당신은 신뢰를 잃는 사람과 평생 함께할 사람을 구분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도 뭐 태어난 걸 중국 사람 태어나서 어떡하겠어요. 그럼 봐야지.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내가 살아온 현장의 이야기를 놓치지 않고 듣고 싶다면 지금 구독 버튼.
<laughs> But anyway, 자, 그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 아셨죠? 그러니까 유튜브 안에서 어떤 비디오든지 이런 방법으로 내가 여기 세팅에 들어가서 translate 그 CC 쪽에 들어가면 그걸 바꿔서 내가 볼 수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혹시 궁금하시면 밑에 그 코멘트를 남겨주세요.
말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질문하시는 거나 아니면 뭐 건의사항이 있으시거나 하면 저희가 최대한 거기에 맞춰드릴게요. 답을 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것만 알려드리려고요. 이거 모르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제가 물어보니까. 그래서 이걸 아시고 그렇게 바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